강민이 힘 조절해서 해. 배운 지 한 달도 안 됐다. 잽 해보세요. 도망만 가지 마라 그랬어. 잘 봐. 그렇지. 좋아요. 원투. 받아 때릴 수 있어야지. 중심 낮춰. 강민이 중심 낮춰. 조심. 야, 이거 누구 거야? 공격해보세요. 괜찮아요. 때려. 가드 위로 때려. 강민이 가드 올려. 앞으로 막아. 카바 올려. 도망만 가지 마라 그랬다. 카바해. 카바하고 앞으로 막아봐. 그렇죠. 오케이. 맞고 잘 막아. 낮춰. 자세. 자세 낮춰 강민이. 좋아요. 계속 때려. 원투. 원투 훅훅. 배웠잖아. 오케이. 그렇죠. 좋아요. 저 칠 거 치고 빠지고 다시 잽 원투. 들어가봐 강민이. 원투. 그렇지. 카바 올려라. 그렇죠. 잘 봐. 막아. 맞고 때려. 그렇지. 카바해. 잘 봐. 보면 되잖아. 자세 낮춰. 정타를 왜 이렇게 못 맞춰 너는. 그렇지. 거기서 원투까지 나가든지 다다다닥 나가줘야지. 좋아요. 계속.
어우, 1개월 배우고 너무 잘했는데. 그렇지. 계속 다다다다 원투 원투 훅. 오케이. 어우, 좋아요. Good. 야, 정타를 좀 맞춰봐봐.
네?
정타를 맞춰보라고.
살살하네요.
살살 해도 정타를 맞출 수 있어야지. 정타를 못 맞추고 허공에다가 맨날 주먹을 지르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요 지금. 이대로만 하면 돼요. 배운 대로 아주 잘하고 있어요. 어때요? 괜찮죠? 할만하죠? 재밌죠? 좋아요 지금. 지금 배운 대로 너무 잘하고 있어요. 좀 더 들어갈 때 자세 낮추는 거랑 원투 시원하게 뻗는 거. 아, 겁먹지 말고 딱 하면 돼. 괜찮아.
몇 라운드까지요?
일단 이번 라운드 해봐.
예.
시작. 빠르게 하라는 게 아니라 자, 천천히 딱 하고 맞춰. 그렇지. 그렇죠. Good. Nice. 조심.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지. 그런 거 원투 나올 때 피해서 딱 때려야지. one만 때리지 말고. 잘 봐. 보고 있다가 딱 피해서 때려. 그렇지. 뒤로 빠지면 안 돼, 강민아. 피할 때 앞으로 피해서 때려야지. 나이스. 좋아요. 뒤로 빠지면 네가 맞출 수가 없다니까. 거기서 딱 보고 있다가 잽, 잽, 잽 써. 나이스. 잽 맞으면 안 돼요. 조심. 집중, 집중. 잽, 잽, 투. 원투, 원투. 어허, 조심. 가봐 올려, 강민이. Nice. 돌려. Nice. 훅 body 이런 거 좀 해봐라 좀. 아. Nice. 그렇죠. Good. 그렇죠. 원투. 잽, 잽, 투.
그렇지. Very good. 잽잽도 아주 좋았어요. 그렇지. 강민이 선제 공격 안 하냐?
예.
그렇지. Nice. Good. 잘 봐. 막으면서, 막으면서. Nice. 어우. 맞지도 않는 주먹을. 강민아, one two one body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렇지. 썩어야지. 오케이. 어우. 그만.
끝이에요?
그만. 끝. 자, 수영이, 너 강민이랑 한번 해.
강민이라면 개 털리는데요.
살살해. 강민아, one two one body, one body one two 왜 안 해?
네?
One body one two, one two one body. 그리고 너 ducking 공격해봐.
예.
회피하고. 회피를 뒤로 빠지면 안 된다니까. 이 손을 타고, 그렇지. 거기서 어퍼를 올리든지. 상대가 잽 나오면 그냥 그렇지. 그렇게 빠져야 되는데 네가 자꾸 뒤로 빠지니까 못 맞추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
네.